아니 어제 속상하네 말하면서도 어제 그렇게 별로 안 먹었는데 공복 시간도 길고 왜 쪘지? 왜 찐 거지? 똥을 못 싸서 그런가? 아, 끝. 아, 홀리. 날이 너무 추워서 그런지 다 식어서 왔네. 뭔 상관이야. 그래도 맛있으면 됐어. 저 박병은님 15회에 나온 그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나는 일반인이다. 맨날 밥 먹을 때마다 봐가지고 볼 때마다 이 바를 제일 왼쪽까지 당겨야 돼. 뭔지 알죠? 겁나 귀찮은 거. 하지만 병은씨, 병은씨 사랑해. 빨대를 와 하나만 줬노? 커피가 두 잔인데. 아 진짜 병은씨랑 결혼하고 싶다. 그의 삶의 오점이겠지만 나 낚시도 다 이해해줄 수 있어. 유후! 와, 열흘 만에 느끼는 이 속세 음식의 맛. 먹을 때 또 제대로 먹어줘야 되거든요. 호호! 하하하! 기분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다고? 세상에나. 응? 뇽. 와, 메인 디시. 와. 이 소스 부분이 찐이네. 배가 부른데요? 이거 반 남았는데? 감자랑 뭐야, 맥너겟 하나 먹었네. 맥너겟 하나밖에 안 먹었었네. 배부른데? 이야, 이거 어떡하지? 웅이 아버지.
그게 사는 행복이지. 합리화의 왕. 원래 34살이 되면 음식 먹을 때 콧물 나오나요? 콧물이 너무 나와. 밥 먹는데. 아, 저 병원씨 너무 갖고 싶다. <laughs> 병원씨. 와, 맥주 개맛있겠다. 아, 병원씨 기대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엽다. 어떡하냐. 아. 동성동본이 폐지돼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<laughs> 진짜 개망상이다. 아, 나 오지콤 아니라고 부정하고 싶었는데 맞나봐. 맞나봐. 아, 콧물이 왜 이렇게 나는 거야? 귀여워. 사치할 거래. <laughs> 노른자 크기 보고 초란인가 하는 남자 어때? 일단 전 좋습니다. <laughs> 우산을 막 귀여워라. 연세가 어떻게 되시지? 77년생? 내가 93년생인데? 16살 차이? 엄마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좋은 걸 어떡해. 아무도 없네. 무섭다. 뭐야. 깜짝이야. 뭐야. 존나 놀랐어. 안 되네. 무빙워크가? 올라가는 것도 아무렇지도 않았지. 계열받네. 맛있겠다. 시켜 먹으면 비싸니까. 이렇게. 와, 시켜 먹는 맛이야. 채소가 너무 많다, 근데. 채소가 너무 많아서 드레싱이 모자라네. 완전 샐러디잖아. 탄산이 별로 없네. <laughs> 머쓱. 이거 썸머 스노우 맛 맛있어요. 그 라무네 느낌만 낼 수 있음. 솔직히 소스 맛이잖아요.
아, 배부르다. 강아지나 저나 비만이거든요. 네. 내 식욕은 어떻게 할 수가 있는데 로디 식욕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어릴 때 이거 개 많이 했었는데. 아, 어지러워. 나이 들면 <laughs> 이제 의자도 못 돌리나 봐. 설거지 하러 갈게요. 민기적거리면 더 늦어져. 아이씨.